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커뮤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포켓몬 가오레 배틀 이벤트 소식도 나왔습니다. 같이 알아볼까요? 우선 포켓몬 가오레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러시 이 탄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미리 보는 러시 이 탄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 카드를 눌러서 확인해주세요. 루기아 칠색조 레시라무 제크로무, 그리고 가오레에선 처음 등장하는 흑쿠자가 나오니 가오레 팬분들은 도전해봐야겠죠. 가오레 홈페이지에 새로운 서포트 코드 세 개가 등록되었습니다. 기존 서포트들도 확인 가능하니 필요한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서 확인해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신년 포켓몬 배틀 얼티밋 챌린지가 개최됩니다. 키즈부와 일반부로 나뉘어서 진행되는데 하루 백오십 명까지만 참여 가능합니다. 이 챌린지는 사전 접수에서 당첨된 사람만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예약 시 구글 계정이 필요합니다. 배틀 얼티밋에서는 종진 트레이너가 등장하고 화면에 보이는 네 포켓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배틀 시 포켓몬 등장 순서는 랜덤입니다. 배틀 완료 후 출구에서 랜덤으로 그란돈 또는 가이오가 스페셜 디스크를 한 개 얻을 수 있습니다. 게임기의 최종 스코어 일 등은 트로피를 받을 수 있는데 키즈부와 일반부 각 한 명씩입니다. 이벤트 배틀 장소는 총 네 곳입니다. 서울은 이마트 왕십리점이네요. 그 외의 지역은 아직 장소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시간표도 알아봐야겠죠? 키즈부는 오전, 일반부는 오후에 진행됩니다. 이벤트 달력입니다. 서울 지역 참여하실 분들은 핑크색 부분 참고해주세요. 경상 지역은 노란색 부분 참고해주세요. 전라 지역은 파란색 부분 참고해주세요. 경기 지역에서 참여하실 분들은 녹색 부분 참고해주세요. 기타 주의사항은 가오레 공식 홈페이지 이벤트 내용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나몰빼미 커뮤니티데이는 현지 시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 일 토요일 십사 시부터 십칠 시까지 진행됩니다. 이 시간 동안 야생에서 나몰빼미가 대량 발생되며 색이 다른 모습 등장 확률이 올라갑니다. 나몰빼미 빼미스로 모크나이퍼의 색이 다른 모습입니다. 커뮤 시작부터 종료 다섯 시간 후인 이십이 시까지 모크나이퍼로 진화 시 커뮤 기술 하드플랜트를 배웁니다. 그리고 커뮤 때부터 피브이피용 기술인 그림자 꿰매기를 기술 머신 스페셜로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그림자 꿰매기는 피브이피에서 위력 오십, 필요에너지 사십, 삼십삼 퍼센트 확률로 상대 방어 일 랭크 하락 너프 효과가 있습니다. 모크나이퍼에 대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타입은 풀 고스트라서 비행, 고스트, 불꽃, 얼음, 악에 약합니다. 종족값은 공격 이백십, 방어 백팔십육, 체력 백칠십구, 사십 렙 기준 max 씨피는 이천칠백칠십오, 오십 렙 기준은 삼천백삼십칠입니다. 배우는 기본 공격은 나뭇잎, 놀래키기, 매지컬 리프, 잎날 가르기. 차징 공격은 야습, 에너지볼, 브레이브버드, 신규 기술 그림자 꿰매기, 레거시로 하드플랜트가 있습니다. 모크나이퍼는 레이드로 쓰기에는 더 좋은 포켓몬들이 있기 때문에 비추천이고 피브이피에서는 약간 애매한 포지션이라고 보입니다. 커뮤 보너스 알아보겠습니다. 포획시 얻는 별의 모래 세 배, 루어 향로 세 시간 지속, 고 스냅샷 오 회에서 나몰빼미 등장 등이 있습니다.
특별한 교환 일 회 추가와 교환 시 별의 모래 오십 퍼센트 감소는 십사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적용되니 커뮤 끝나고 교환하면 되겠죠. 유료 스페셜 리서치가 판매됩니다. 가격은 천백 원이며 안 사도 커뮤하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커뮤 시간 동안 필드 리서치가 등장하며 완료 시 몬스터볼, 별의 모래, 나몰빼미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리서치 기준 나몰빼미의 백 퍼센트 씨피는 사백오십삼입니다. 커뮤 세 시간 동안 나몰빼미 쇼케이스가 진행됩니다. 큰 나몰빼미로 다른 유저들과 경쟁해보세요. 커뮤 시간 동안 포켓스톱 친구 선물 숍에서 나몰빼미 스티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커뮤 이벤트 박스가 숍에 등장하고 포켓몬고 웹스토어에도 커뮤니티데이 박스가 판매됩니다. 커뮤 종료 후 사성 빼미스로우 레이드가 등장하며 누군가 레이드 승리 시 해당 체육관 주변 삼백 미터 내에 삼십 분 동안 나몰빼미가 대량 발생됩니다. 사성 레이드는 리모트로는 참여 불가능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